지난아 이야기. 사이버웨어라. 전부터 자꾸 사이버웨어라고 말하던데 그게 뭐냐?
나약한 인간의 신체를 강화하는 기계야. 단순하게 말하면 그냥 생활에 도움되는 정도거나 아니면 엄청 세져서 특수 능력이 생기는 뭐 그런 거? 종류도 엄청 다양하지.
아, 그럼 저 녀석한테.
맞아. 저 녀석이 이식한 사이버웨어는 고작 힘이 세진다의 사이버웨어는 아니란 거지.
다음으로 우리 언더스틸들도 온몸이 사이버웨어 파츠들로 이루어져 있지. 어때? 신기하지, 형씨?
일단 현상금은 500으로 올랐네. 근데 의뢰인이 사람이 아니라 기업으로 바뀌어 있어.
이 병에 담긴 녀석 넘겨줄 테니까 700 어때?
에? 500 아니었어?
기다려. 우리 대장은 손해보고는 못 사는 성격이거든. 일단 봐봐.
어째서죠?
네 녀석들은 이 의뢰를 분명히 개인으로 맡겼었지.
처음에는 개인으로 맡긴 게 맞죠. 지금은 저희 기업에서 의뢰를.
그래, 이 녀석이 날뛰면서 발생한 피해가 너희 기업에 큰 타격을 줄까봐 개인으로 맡겼던 거겠지. 일이 잠잠해지니까 기업으로 바꾸고 돈을 올린 거고. 맞지?
그래서요?
이 일을 패러블시티 전체에 홍보 때리고 싶지 않다면 돈을 700으로 올려. 그럼 눈 감아주지.
역시 사설 용병단은 못 믿겠네요.
사설 용병단은 또 뭐야?
우린 저항군이지만 돈이 필요할 때는 용병단이지. 의뢰를 받아서 돈을 벌어. 돈 없이 살 수는 없잖아.
아,
빨리 결정하라고, 친구. 난 바쁜 몸이라서 말이야.
알겠습니다. 700으로 드리지요.
오케이!
의뢰금은 우선 상태부터 보고 보내드려도 괜찮을까요?
그러지. 상태 확인이 끝날 때까지 기다리는 건 괜찮나?
네, 마음대로.
흥.
와, 거래 맞아? 일반적인 협박 같은데.
협박이라니, 우리 대장한테 뭐라 그랬냐?
아니, 맞잖아.
협박 맞아.
그지, 맞지?
뭐?
우린 저항군이지만 동시에 용병단. 받은 의뢰는 무조건 끝낸다. 그리고 더 받아내지.
아, 어.
돈이 있어야 사이버테크를 부셔버릴 수 있으니까.
아,
맞아. 그리고 애초에 이게 패러블 시티의 질서다. 머릿속에 박아놔, 고철.
뭔지 도저히 이해는 못하겠지만, 그래. 응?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은데요.
뭐?
이유는?
이 사이버웨어 이름은 액터. 아주 작은 입자로 이루어진 기계입니다.
뭐야, 사이버웨어에 이름도 있어?
잘린 부위나 상처를 빠르게 재생시키는 인공세포 사이버웨어죠. 근데 이게
응?
이미 웨더슬로스의 뇌에서 혈액으로 분포해버렸습니다. 다시 꺼내기도 애매하고 동시에 꺼내다가 죽을 가능성도 있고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데?
지금은 마땅히 방법이 없군요.
그럼 의뢰금은?
드리기가 어렵겠네요.
뭐? 왜?
말했던 그대로입니다. 제가 가져와 달라는 건 이 사이버웨어.
가져왔잖아.
결과로 따지면 저는 아직 받지 않았습니다.
빼는 건 너희 몫 아니냐? 죽고 싶어?
그만.
아, 짜증나 진짜.
이것 또한 패러블시티의 질서겠지. 하! 한방 당했군!
아,
그럼 이제 어떻게 할 건데?
허탕 쳤으니 돌아가야지.
어? 진짜 이대로 돌아가게?
그럼 뭐 어떡하게 돈이라도 뺏고 싶냐?
아, 아니야.
저기
어?
왜 그러지?
이번 의뢰는 안타깝게 됐지만 저희 의뢰는 이게 하나가 아니라서요.
오, 다른 의뢰가 있나?
하지만 상당히 어려운 의뢰라서 전문적인 용병단에게 맡기려고 했거든요.
그런 어려운 일을 우리에게 맡기려는 이유가 뭐지?
그냥 감이랄까요? 제 감은 잘 맞거든요.
미안하군. 아무 정보도 없는 의뢰를 받기엔 아직.
이번 의뢰를 성공시켜 주신다면 원래 의뢰 대금에서 1.5배 더 얹어서 드리겠습니다. 어떠신지요?
1.5배.
원래 대금은 얼만데?
2000에 1.5배에서 3000이 되겠네요.
오, 가자! 의뢰 내용을 브리핑해줘, 매초.
의뢰한 사람은 바이오 파운데이션의 N 박사. 의뢰 대금은 3천.
이야, 3천이라 달달하겠는데?
하,
의뢰 내용은 바이오텍트라는 물건을 수령하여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가져다 주는 것.
말로는 참 쉽네.
돈 받으면 바로 크게 걸려간다.
아, 바이오텍트라.
바이오텍트라는 물건을 목적지까지 운반해주면 되는 건가?
네, 맞습니다.
바이오텍트는 뭐하는 물건이지?
페러블시티에 존재하는 유전병 환자의 정보가 담겨있는, 기계 비슷한 겁니다.
유전병?
그 기계가 있어야 유전병 있는 어린 아이들을 치료할 수 있죠. 꼭 필요한 물건입니다.
유전병? 치료라.
그냥 가져오면 되는 거 아니야?
조용, 대장이 말하잖아.
그걸 노리는 자들이 많아서 우리에게 시키는 거다.
어? 노린다고?
사람을 죽이는 기술도 살리는 기술도 노리는 자들이 많으니까 말이지. 누군가의 손에 넘어가면 비싸게 팔려버릴 수도 있어. 그러니까 용병단에게 안전하게 가져달라고 의뢰하는 거잖아. 안 그래?
아,
모르는 게 왜 이렇게 많아. 공부 좀 하라고, 고철 자식아.
뭐? 그놈의 고철! 살리는 기술이라.
패러블시티 남방지역 H구역. 사이버 갱단들이 우글거리는 곳이야. 그만큼 조심해.
오케이! 그럼 자!
어, 어.
불더니하고 다녀와.
뭐? 둘이서?
눈에 띄면 안 돼. 제일 적으면서 동시에 안전하게 수행할 수 있는 인원들만 투입한다.
아니, 근데 난 왜?
대장이 가라면 좀 가. 진짜 답답하게.
하, 귀찮은데.
아, 망했네.